예, 오늘은 여러분들 그 가장 많이 궁금하시는 거죠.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면책 판결 후에 기존에 이제 채무자분들이 가지고 있던 연체 기록, 개인회생을 했다는 기록, 개인파산을 했다는 기록, 이것이 삭제되는지 여부하고, 그 다음에 삭제가 된다면 내가 이제 면책 판결 후에 신용등급이 어느 정도까지 회복이 되는지 여부, 채무자분들께서 상담을 하시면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개인회생, 개인파산의 목적이 거기에 있으니까. 그래서 채무가 많으신 분들이 저랑 상담하시면서 음, 가장 이제 제일 처음에 물어보는 게 대부분 이렇더라고요. 너무 채권자들 빚 독촉이 많으니까 고통스럽거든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막 하루에도 막 핸드폰 문자 짜라락 오면 제가 그 스트레스 압니다. 굉장히 힘든데, 이런 빚 독촉에서 얼른 해방될 수 있는지 여부, 그 다음에 연체 신용불량도 기록이 삭제되는지 여부, 삭제된다면 내 신용등급이 얼마나 되는지 여부. 자, 여러분들 개인회생 파산 제도의 목적 자체가 과도한 채무 때문에 연체가 되시거나 연체가 되실 염려가 있으신 분들, 신용불량이 되신 분들, 신용불량이 될 염려가 있는 분들, 이분들이 그 채무자의 상황에 맞게끔 채무를 조정시켜서 다시 사회에 보통 사람들과 똑같은 경제적 활동을 복귀시키기 위한 제도입니다. 해서 당연히 다 삭제가 되는데, 어떤 식으로 삭제가 되냐면 개인회생하고 개인파산하고 좀 구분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제 개인회생이든 개인파산이든 면책 판결을 받으시면 법원에서 그 신용정보원으로 이렇게 판결을 송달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회생하고 개인파산을 구분하셔야 되는데, 일단 개인회생은 면책 판결을 받으면 법원에서 신청인 채무자 누구는 면책을 받았습니다. 신용정보 넘어가면 신용정보원에서 그 면책 판결을 받은과 동시에 모든 기록을 다 삭제시켜요. 과거에 있었던 연체 기록, 뭐 신용불량 기록 등 모든 거를 다 완전히 삭제시킵니다. 곧바로. 이건 개인회생은 그렇고, 개인 파산은 근데 조금 달라요. 개인 파산은 면책을 받고 난 후에 면책 결정문이 신용정보 넘어가도 개인 파산 기록이 신용정보에서 오 년 동안은 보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회생하고 개인 파산하고 다르죠. 그러니까 이 점은 여러분들이 유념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은 결국에 개인 파산 하신 분들은 신용정보원으로 면책 판결문이 날아가더라도 오 년 동안 보존하기 때문에 각 은행에서는 이 사람 개인 파산하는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이것까지 다 삭제되는 기간은 송달 후 오 년이 지나면 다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때 개인회생처럼 모든 기록이 싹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개인회생은 면책 판결문이 송달된 즉시, 개인 파산은 송달되고 오 년 후 싹 지워집니다. 모든 연체 기록이나 안 좋은 것들 싹 지워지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개인회생을 했는지 개인파산을 했는지 개인회생 기록과 개인파산 기록은 신용정보원 자체에서는 싹 없어집니다. 그래서 일반 이런 금융기관에서는 조회해봐도 그런 글이 안 나와요. 하지만 그 했던 기록은 법원은 갖고 있어요. 법원은. 이 사람이 몇 년도에 개인회생을 했고 면책을 받았는지, 개인파산을 몇 년도에 했고 면책 판결을 받았는지 법원은 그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그런 기록을 보존해야 할 의무도 있지만 이걸, 이걸 왜 갖고 있냐면, 여러분들 개인회생하고 면책 판결을 받고 난 후에 오 년이 지나야 또 개인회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개인 파산하고 면책 판결을 받은 후에는 칠 년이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신청 기간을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되는 이유 여러 등등 해서 법원만 갖고 있지 밖에 있는 일반 금융기관은 그걸 보유할 수가 없어요. 면책 판결 받은 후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싹 지워지면, 그러면 내 신용등급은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활동을 막 나온 사회 초년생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처럼 신용등급이 보통 육, 칠 등급, 지금은 그런 등급 제도가 이제 없어졌는데 예전으로 말하면 육, 칠 등급 정도에서 시작하신다고 하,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신용등급은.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마지막으로 중요할 건 뭐냐면, 내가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에 채권자 목록을 올렸던 금융기관들 있죠. 여기에서는 내 거 모든 기록이 다 삭제된다 한들 그 채권자에 올렸던 금융기관 내부 자료로 이 사람이 과거에 연체했던 기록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자 목록에 올렸던 금융기관이나 일 금융권, 이 금융권이나 뭐 신용카드 이런 회사들은 내부 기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 채권자 목록에 올렸던, 쉽게 얘기해서 그냥 이거는 예입니다. 신한은행을 채권자 목록에 올려서 이제 면책을 다 판결을 받았어요. 근데 내가 신한은행에 가서 신용거래를 곧바로 틀려고 하면 신한은행은 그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거는 신한은행 자체적으로. 그래서 이 사람과 신용거래는 당분간 안 해주죠. 그러니까 채권자 목록에 올렸던 채권사는 면책이 돼서 다 기록이 없어진다 한들 거기는 곧바로 신용거래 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는 좀 시간이 좀 지나서 내가 신용등급이 더 올라가야 신용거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명심할 것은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도는 그 채무자를 사회에 다시 경제적 활동을 정상적으로 활동시키기 위한 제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모든 연체기록 이런 것도 다 지워져요. 근데 개인회생이 파산했다는 그 사건 기록 자체는 법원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금융권에서는 확인할 수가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